가마! 감준TV의 감준입니다. 네, 제가 오늘 해볼 것은요, 바로 상황극이 아니라 오늘 할 것은 바로 색다른 탕후루 만들기예요. 중간에 탕후루 ASMR도 있으니까 꼭 봐주시길 바라고, 재미있게 보시려면 여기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자, 도착을 했는데요. 준비물은 설탕, 그리고 여기 일반 컵, 그리고 물이 들어있는 컵, 그리고 대망의 숟가락까지 있으면 되거든요. 재미있게 봐주세요. 자, 이제 해볼게요. 먼저 첫 번째 방법, 물 2스푼. 물을 이렇게 한 스푼 넣고, 그다음에 2스푼. 이렇게 하면 됐거든요. 이제 좀 휴지로 닦을게요. 잠깐만요. 초보. 오케이. 휴지로 닦았고요. 휴지 찌꺼기는 제거해주고. 네, 이어서 갈게요. 이제는 설탕인데 이게 자일로스 설탕이어서 이걸 지금 이게 좀 다른 설탕인데 그래도 이게 다니까 걱정 마세요. 아주 맛있습니다. 먼저 3스푼 넣어야 해서요. 잠깐만요. 우샤, 한 스푼. 두 스푼. 이 다음에 아우, 뭔가 이거 하면서 말하기가 좀 힘드네요. 난 역시 초보 유튜버였던 것인가? 자, 이제 넣어줬거든요. 이제 이걸 여기다 두고 이제 이것도 닫아줄게요. 자, 그럼 이제 전자레인지로 이동할게요. 네, 이제 도착을 했거든요. 이제 이걸 전자레인지에 해볼게요. 근데 사실은 바로 옆자리예요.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답니다. <laughs> 이제 한 1, 2분 돌리면 될 것 같거든요. 근데 1, 2분 기다리니까 1분, 그 다음에 이거 안 되나? 그냥 2분 해. 이상하다. 취소. 오케이. 2분 기다릴게요. 네. 그럼 기다리는 동안 뭐랄까요? 그러면은 아! 퀴즈 내볼게요, 퀴즈. 그럼 제가 넌센스 퀴즈 한번 내볼 테니까 한번 맞춰보세요. 자, 11 더하기 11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문제. 자, 정답을 아시는 분은 지금 댓글 남겨주세요. 댓글. 댓글. 3, 2, 1. 정답은 오리부부였습니다. 왜 오리부부였는지 아시는 분은 지금 당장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 넣어주세요. 벌써 50초가 지났거든요. 그럼 이제 또 해볼 텐데 넌센스 퀴즈에서 세상에서 가장 쉬운 숫자는 어떤 걸까요? 아시는 분은 또 여기에 댓글 달아주세요. 3, 2, 1. 정답은 바로 19만이었습니다. 왜 19만인지 아시는 분은 지금 당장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 또 달아주세요. 어느 한 명이든 댓글 2개를 달든 3개를 달든 상관없습니다. 댓글 달고 구독, 좋아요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좋겠어요. 이제 20초 남았거든요. 그럼 이제 20초, 남은 20초 동안은 또, 남은 20초는 그냥 기다릴까요? 네, 20초는 조금만 기다려봅시다. 꼭깍꼭. 네, 이제 6, 5, 4, 3, 2, 1, 삐! 네, 이제 다 녹았거든요. 좀 뜨거우니까 좀 이거 가지고 할게요. 저 연마도 크게 하고요. <laughs> 원래 갈색이 돼야 하는 건데 이거 좀 심하게 끓였나 싶습니다. <laughs> 연기가 펄펄 나는데요? <laughs> 찍어주세요, 카메라 감독님. 연기가 펄펄 나요. <laughs> 오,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 많이 익었는데요? 오, 야. 거의 달고나예요. <laughs> 거의 달고나예요. 이거 좀 치우고. 와우. 유튜브 각 나왔다. 이제 이거를 자, 한 다음에 근데 아직 해볼 음식이 안 나왔죠? 그 음식은 바로 참외? 아니고요, 키위였습니다. 여기 참외가 있는데 참외는 별로 맛이 없어서 전 키위로 해볼게요. 아, 그리고 이게 좀 뜨거워서 한 다음에 일단 이거 접시를 가져올게요.
네. 네, 이제요. 카메라 감독 얘기를 해서 뭔가 들릴 것 같아요. 네, 이제 한번 찍어볼게요. 이제 이걸 젓가락들로 찍어야 다른 게 없거든요. 젓가락 말고는 없어서 어머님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아, 네, 지금 카메라 감독님 얘기해 주셨는데 포크로 하래요. 포크로. 포크. 아, 근데 원래 탕후루는 이거 원래 찍고 나서 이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젓가락으로 해도 될까요? 네, 카메라 감독 끄덕였고요. 근데 카메라 감독 뭔가 기분이 안 좋으신 것 같아요. 네, 지금 이거 키위가 하나, 둘, 셋, 넷, 네 개 있으니까 저도 4개 꺼낼게요. 네, 4개 다 꺼냈고요. 아, 근데 이게 양이 좀 적어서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조금만 한번 되는 데까지 해볼게요. 먼저 키위를 해서 갑자기 용암이 됐는데요. 이거 이렇게 눌러서 해야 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뒤집어서 이렇게 해야 하는데 됐고요. 네, 이 정도는 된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된 것 같나 싶기도 한데 잠깐만 이거 좀 흐리게 놔둘게요. 어우, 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묻었냐. 오케이, 오케이, 내려가라, 내려가라. 오케이. 됐거든요? 이거 이제 됐으니까 다시 찍어줄게요. 구멍 난 데가 있어서. 아, 뜨거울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뜨거운 건 항상 조심. 이걸 그냥 찍기가 어렵네요, 이거. 어? 오씨. 이거 일단 이렇게 찍어줄게요. 이제 이 다음에 두 번째 키위. 이거 어차피 찍어봤자 이거 어차피 소용이 없는 것 같아서. 이제 이거 용암처럼 치즈 소리는 안 나네요. 네. 방금전에 뭔가 화산 폭발할 것 같아, 지금. 카메라 감독님 저 무서웠어요. 두 번째 건 아까보다 조금 더 대충 할까요? 그건 아니죠. 그건 제 유튜브 생활에서 없는 말이다. 대충이란 제 유튜브 생활에서 큰 치욕입니다. <laughs> 장난이고 그냥 한번 해본 말이니까 이건 그냥 좀 해주세요.
여러분 지금 좀 다였는데 뜨거운 게 확실히 조금 뜨겁거든요. 그래서 좀 멀리 해놓고 역시 뜨거운 건 항상 조심! 뜨거운 건 뭐지? <laughs> 아, 5개였네요? 예, 근데 충분히 4개만 하면 되니까 이거 한 다음에 이제 한 3, 40분 기다리면 되거든요. 이렇게 차가웠던 게 여기 들어가면 바로 뜨거워져요. <laughs> 우와, 대박이다. 아, 이걸 하니까 예전에, 아, 잠깐 이거 탕후루 제가 처음 만들어 보거든요. 혼자서 직접. 그래서 이걸 본 유튜브가 있어요. 이걸 본 유튜브가 알려줘도 되나요? 본 유튜브가 바로 고탱이란 채널인데, 고탱이 아니라 정확히 말하면 웃소라고 있거든요. 근데 웃소님도 뭐냐, 좀 그런 게 있거든요. 이거 웃소 채널에서 딸기 먹을 때 유형이라고 치면은 이거 중간 부분에 다 9번째 이거 나오니까 저도 그거 모르겠으니까 그 채널 한번 찾아가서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5개지만 4개로 하는 이제 마지막. 이거 한 다음에 한 3, 40분 기다려야 되거든요. 냉장고에 넣어서 30분 기다려야 하는데, 오, 이게 역대급으로 큰 것 같아요. 우리 카메라 감독님 너무 친절하셔. 카메라 감독님이 뭔가 의미심장한 표정을 짓고 있거든요. 근데 말이에요. 왜 이거 계속 이렇게, 제가 왜 계속 이거 하는데도 계속 말하는지 알아요? 왜냐면은 이거 말을 안 하면 뭔가 좀 조용히 있어. 초보 유튜버 같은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래요. 자, 이제 이렇게 4개를 완성했거든요. 지금 하면 좀 어려우니까 한 40분에서 1시간 잡고 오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1시간에서 40분 정도 시간 잡고 와요. 자, 이제 50분이 다 지났거든요. 한번 열어볼게요. 근데 제가 중간에 확인해보니까 이게 안 딱딱하더라고요. 오, 별로 안 딱딱해요. 봐봐요. 괜찮습니다. 전혀 안, 봐봐요. 봐봐요. 전혀 안 딱딱하거든요. 이번 탕후루작은 대실패한 것 같습니다. <laughs> 괜찮아요. 맛이 있으면 되죠, 그래도. 오케이, 바로 갑니다. 50분이 지났지만 별 효과는 없었다고 보는데 이거 뭐야?
끝부분에 설탕이 있는데요? 그래도 이왕 시작했으니까 ASMR 한번 들어가야겠죠? 바로 시작합니다. 민준이의 ASMR. 전혀 안 딱딱한 걸 집어. 그냥 일반 키위 맛이에요. 탕후루가 전혀 안 됐어요. 대실패. 그래도 키위 자체가 맛있어서 괜찮아요. 대실패. 네 번째, 탕후루가 아닌 키위. 키위 ASMR로 바꿀게요. 키위는 소리 내기가 어려워서 ASMR도 어려워요. 이제 잠깐, 이게 그나마 좀 된 것 같은데 아무튼 유튜브 여러분들, 키위는 ASMR 하지 마세요. 소리가 안 나요, 소리가. 유튜브 여러분들, 키위 절대 하지 마세요. 다시 하긴 하거든요.
오늘 해볼 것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아, 오늘 마지막에 탕후루가 전혀 딱딱하게 안 돼서 좀 아쉬웠는데요. 다음에 또 탕후루 하게 된다면 그때는 일반 설탕을 사고 그리고 조금 더 많이 묻혀보고 그리고 딸기 이런 것들 많이 사오겠습니다. 그렇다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재밌는 영상 많이 보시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많이 남겨주실 거예요. 저희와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